예, 뭐 오늘 DIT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잘 가고 있죠. 뭐 H 사양으로 레이저 annealing 장비를 149개 공급계약 체결 공시로요. 내년에도 수주가 기대가 되는 종목이죠. 레이저 annealing 장비는요, 레이저 조사를 통해서 바로 이제 불량을 없애는 데 적용이 되고요. 주 고객사가 내년 2분기 양산 예상되는 AI 반도체 선단 공정용 장비 capa 확대 계획으로요. 이런 수주 모멘텀 속에 전력 반도체 시장 수요 급증 기대감 속에 뭐 급상세가 나오고 있습니다. 사실 이제 이 종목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뭐 종목 많이 올랐다 <laughs> 이거 이런 걸 리뷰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유가 있는 자리에서 리뷰를 해드리는데, 이 종목도 지난주 월요일 날 이 시간에 지난주 월요일 날 이 시간에 리뷰해드리면서요, 여전히 또 매수가 좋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주 급상세가 나왔죠. 지난주 바로 이제 52 최고주가 뭐 시원하게 돌파했습니다. 뭐 지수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벌써 최고주가 돌파했었고요. 수익을 다 축하드리면서요, 여전히 관심이 좋아 보이십니다. 예, 오늘 새로운 종목은 다 아시는 종근당입니다. 바로 종근당의 노바티스와 CKD510 연구, 임상개발 및 상업화 권리 기술수출 계약 체결로요. 계약금 8천만 달러 약 1,061억 먼저 수령하고요. 개발 허가 단계에 따른 milestone이죠. 그게 약 12억 2,500만 달러, 뭐 약 1조 6,241억, 뭐 엄청난 금액입니다. 바로 이런 매출에 따른 판매 로열티를 지급받을 예정에 있습니다. 또 이번 계약으로요, 노바티스는 종근당 CKD510 개발과 상업화에 대해서 한국을 제외하고 글로벌 독점적 권리를 갖게 되는 거고요. 사실 이제 종근당은요, 다 아시겠지만 바로 빈혈치료제 또 바이오시밀러와 또 동시에 당뇨병 치료 신약을요, 각각 일본과 미국에 기술 수출한 데 이어서 이번 이 수출 계약이요, 역대 최대 규모로요, 모멘텀이 있습니다. 한번 차트를 보시면 주가는 사실은 이제 어제 급상세가 나와 주었는데요. 뭐 일봉 차트 보시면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가 않죠. 그래서 관심이 좋아 보이시는 거고요. 12만 7천 원과 13만 3천 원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시고요. 목표 주가는 15만 5천 원, 손절가 11만 9천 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날 루닛, 이 종목을 제시해드리고요. 이 종목이 바로 그날 17% 급상세, 또 어제도 또 사실은 바이오주들의 좀 약세 속에서요, 어제도 또 다시 오전에 조정을 보이고 강세를 보였습니다. 그래서 루닛에 이어서 종근당 이 종목도요, 관심을 가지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지난주 공개방송 제2 종목이죠. 바로 이제 두산 로보틱스 계속 가고 있고요. 어제도 또 최고주가 돌파했습니다. 그리고 경보제약, 라이콤 이 세 종목 제시해드리고요. 상한가에 이어서 어제 또 제시해드린 리튬포어스가요, 상한가에 육박하기도 했습니다. 오늘 낮 1시 공개방송에서요, 바로 이런 황금선 상한가 종목들 뒤를 이을 새로운 황금선 종목도요, 차분하게 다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시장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는데요. 제가 아마 지난주부터요, 한 1, 2주 전부터 이런 말씀 드렸죠. 지수가 너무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은 끌고 가는 스윙 이상의 투자 하실 때가 됐습니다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전략이 적중하면서 시장은 아주 놀라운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. 전략대로 매매하신 분들 또 큰 수익을 다시 한번 축하 또 드리겠습니다. 일급수 새벽배송에 또 혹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또 감사드릴 것 같고요. 저는 또 한 주 잘 보내시고요. 전 다음 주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